중요한 일이고 해서, 그리고 이렇게 대개 일정이 그렇게 모아지신다고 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사실 우리 송도가 세계적인 바이오 허브 도시로 이제 성장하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상당히 큰 역할과 주역으로서 이제 활동해 주셨다 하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그러기 위해서 뭐 많은 노력이 있었지만 우리 여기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라는 우리 산업체가 굳건히 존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각 대학, 우리 주역이 되시는 대학 총장님들 계시고, 또 병원, 연구병원 역할을 하시는 그런 그 시설들이 있었고, 우리 또 관에서 나름 열심히 또 노력도 했던 모든 결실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사실은 이 스타트업 파크라는 것도 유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인력을 양성하는 바이오 공정 인력 양성센터, 이것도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제 송도로 유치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정작 용을 이제 거의 다 그려갑니다. 용을 다 그려가는데 용의 눈에 이제 점을 딱 찍어야 이게 살아 숨쉬고 명실상부한 진짜 세계 제일의 바이오 허브 도시로 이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되는 K-바이오 랩 허브, 이 선정 작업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공모가. 그런데 사실 굉장히 치열해요. 아까도 우리 미래산업과장이 보고를 드렸듯이 열두 개 <laughs> 지금 자치단체에서 하여튼 쟁쟁한 우리 연구기관이나 대학들과 함께 지금 신청 중에 있어서 오죽하면 뭐 장관이 저, 저하고는 좀 막역한 사이입니다. 청와대에서 함께 근무했던 경력도 있고 하는데 못 살겠다 막 이렇게 할 정도로 이제 상당한 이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 지난번에 지역 국회의원들과 이렇게 그 예산 협의회를 할 때에도 전부 잘해보자라고 했지만 그 의원님들 자체 또 송영길 당대표 자체도 상당하게 중립을 지켜달라 막 이런 <laughs> 요구를 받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이제 치열합니다. 그런 속에서 사실 또 우리 인천은 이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 경제력 지수나 이런 경쟁력 지수 이런 거에 비해서 서울 경기와 많은 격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수도권 이제 보다는 지역 균형 발전이 돼야 한다 하는 이런 그 명분 아래 많은 견제를 받는 것 또한 엄연히 존재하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다 뛰어넘어서 이거는 바이오 산업이라는 것이 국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고 원활한 인력 수급이 가장 필수적인 사업이고 이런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인천에 이제 마지막 용의 눈에 점을 찍어야 한다, 이런 논리로 지금 설득을 하고 저도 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여기 계신 오늘 우리 산학연병의 우리 전문가들께서 또 좀 더 탄탄한 그 협력 체계를 구축해 주시고 또 노력도 좀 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힘을 모아 주신다면 우리 인천이 송도가 가진 장점을 살려서 그 뜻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좀 함께 도와주시고 우리가 진짜 용의 눈에 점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